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시리즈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설교주석 강해는 십이 개국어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제삼십오 강, 오늘은 로마서 사 장 십 절로 십이 절을 본문 말씀으로 로마서 설교주석 제삼십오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에게도 그러하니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믿음이 의로 여겨진 것입니까? 할례시입니까? 아니면 무할례시입니까? 할례시기가 아니라 무할례시기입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자랑하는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에 의해서 또는 성경의 법의 행위에 의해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의 법을 주시기 이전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이라면 아브라함의 자손인 유대인들은 왜 믿음이 없이 할례나 성경의 법의 행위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유대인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영적 믿음의 자손이 아니라 할례의 성경의 법 아래 있는 자손들임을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식하는 자들이나 또는 이선자들이 겉으로는 자신들의 행위로 말미암는 공로를 자랑하면서도 그러한 외적인 가면으로 그들 자신을 위장하는 것을 잘 보고 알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성경의 법을 심하게 악용해서 참되고 온전한 믿음에 의해서 넘어지게 된 데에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사도는 하나님의 값없이 거저주는 평강의 죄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들 외에는 그 누구도 복을 받을 수 없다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행위를 따라 심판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모두 성경의 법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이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이란 자신의 행위나 가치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원칙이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행한 성경의 법에 의한 행위들 중에서 첫 번째 행위는 그들로 하여금 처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시작하게 해준 것이 바로 할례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하나님의 은혜로서가 아니라 성경의 법을 지킴으로써 자신들이 얻게 되는 공로를 자랑하였으며 이 공로를 토대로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른 어떤 민족보다도 더 뛰어나고 훌륭하다고 여겼으며 자신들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거룩하게 여기고 자신을 다른 사람들보다 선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사도는 아브라함의 의는 죄사함을 받는 의였고 그는 이 의를 할례 이전에 받았기 때문에 죄사함이 선행하는 공로들의 근거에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결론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원인은 언제나 결과보다 앞서는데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기 이전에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무할례 상태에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라면 할례라는 법은 의롭다함을 받는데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사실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자신이 세례를 받았다든가 또는 유명한 교회에 등록된 교인이라든가 또는 자신이 무슨 직분을 맡고 있다든가 하는 외적인 자랑을 근거로 하여 자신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근거로 하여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할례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종교적인 은사의식을 행하였다든가 하는 외적 표시들 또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는 일과 상관이 없는 일인 것입니다. 오직 내적인 참된 하나님의 뜻을 믿고 행동하는 믿음만이 의롭게 되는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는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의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는 무할례 시에 가진 믿음의 의에 대한 인침으로서 할례의 표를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무할례 시기에 믿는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 되어 믿음이 또한 그들에게도 의로 여겨지도록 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할례는 의롭다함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이미 이루어진 죄 용서에 대한 증표로 제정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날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자들은 선을 행하십시오. 그리고 육체의 그 악한 육정과 정욕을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십시오. 이렇게 선동함으로써 그들은 그 행위들을 자기들의 믿음이라고 하면서 의롭게 되었다고 자랑합니다. 속지 마십시오. 그러나 성경의 법을 지키는 행위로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믿고 행동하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할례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인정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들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할례이며 인침이며 표인 것입니다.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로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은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지 않고 유대인에 속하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믿는 믿음을 의로 여기심을 얻는 이방인들의 조상도 된다는 것입니다. 할례보다 앞서고 할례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처럼 할례를 받기 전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무할례 이방인으로서 믿는 자들이 할례의 여부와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도록 하기 위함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지 않은 비그리스도인들이라 할지라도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성령의 생각을 받아 그 생각으로 행동하는 믿음이 있는 자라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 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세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세례자가 되지 말며 무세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세례를 받지 말라. 세례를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세례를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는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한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례나 무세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하였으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세례자나 무세례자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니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를 받은 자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에게도 그러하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고 할례에 속한 자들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기에 이룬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 행동하는 자들에게도 같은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에 이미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에 대한 증표로 할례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은 온 세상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쫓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것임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런 절차를 따라 유대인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할례에 마음의 진리로 할례를 받아야만 진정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육신으로 말하면 그들은 이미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육신을 따라서만 아니라 성령의 신성과 인간의 인성의 진리로 하나 되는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 그 뜻을 믿고 행동하는 우리 믿음의 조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무할례시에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않는 신자들의 조상이 된 것이며, 그는 또한 할례를 받은 신자들의 조상도 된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공유한 하늘의 유산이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을 믿고 믿음을 가지고 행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의는 할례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할례를 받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에 의해서 받아들여졌음을 보여주는 표에 불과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할례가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표일 뿐 성령의 생각을 받아 그 생각을 믿고 행동하는 믿음을 대체하는 것이 아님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율법, 할례, 희생제사, 절기 등을 주셔서 그들의 믿음을 더욱 고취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할례자와 무할례자는 모두 하나님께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발자취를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모두 멸망한 후에 그 후손들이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있을 때 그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향하여 유대인과 예루살렘 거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사도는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손으로 하지 않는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인 몸의 행동을 벗는 것이요 영적인 그리스도의 할례니라고 하였습니다. 중요한 할례는 외면적인 할례가 아니라 성령의 신성을 믿고 그 인성과 임마누엘로 연합되어 받은 마음의 할례인 것입니다. 본 설교 주석은 유튜브와 카카오스토리와 페이스북과 네이버에서 정양호 목사를 치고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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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비씨 포 닷 오알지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설교의 원고가 필요하신 선교사님께서는 이메일 큐더블유 사사공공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신청하시면 십이 개국어 설교 주석 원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성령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행동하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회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